안녕하세요. 한사랑병원입니다. 십이월에는 가족 탄력성 높이기라는 주제로 강의를 시작해 볼까 합니다. 고무공과 유리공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다시피 고무공을 던지면 바닥에서 튕겨 올라오고 유리공은 바닥에 닿는 순간 깨어져 버립니다. 우리는 이것을 탄력성이라고 부릅니다. 우리는 누구든지 인생을 살아가면서 좌절을 경험합니다. 이런 좌절을 경험할 때 유리공처럼 깨어져 버릴지 고무공처럼 튕겨 올라올지를 결정하는 것, 그것이 바로 회복 탄력성입니다. 알코올 중독자의 가족이라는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무수히 많은 역경들을 경험합니다. 오늘은 이러한 역경을 이겨낼 수 있는 힘, 회복 탄력성에 대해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회복 탄력성은 하와이의 카우아이 섬에서 실시된 한 연구에서 발견되었습니다. 사회적으로 불행한 환경에서 자라난 아이들은 성장하였을 때 사회적인 부적응자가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 다양한 학자들이 모여 사십 년 이상 아이들을 관찰하기로 하였습니다. 그들은 가장 열악한 환경에서 자라난 이백일 명의 아동을 대상으로 사십 년의 종단 연구를 시작하였습니다. 불행한 환경에서 자라난 아이들의 대부분이 사회적인 부적응자가 되었을 거란 당연한 연구 가설에 반전이 생겼습니다. 이백일 명의 아이들 중 칠십이 명의 아이들을 사회에 원활하게 적응하며 더욱더 만족감 있는 생활을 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마이클이란 아이는 다문화 가정에서 이 킬로그램의 미숙아로 태어났으며 마이클이 태어난 후 부모는 이혼을 하고 경제적으로 어려운 환경에서 자랐습니다. 하지만 마이클은 어려운 환경에서도 우수한 성적으로 대학원에 장학금을 받으며 학생회장을 맡고 있을 만큼 밝고 매력적인 청년으로 성장하였습니다. 마이클의 사례를 통해 알 수 있듯이 어떤 사회적 요인이 사회적인 부적응자를 만드느냐라고 하는 질문에서 역경에도 불구하고 어떤 요인이 정상적으로 유지시켜주느냐라고 하는 연구의 틀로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칠십이 명의 아이들로부터 발견된 공통된 속성은 바로 오늘의 주제인 회복 탄력성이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사람마다 체력, 근육의 양이 차이가 있듯이 마음의 근육 또한 차이가 있기에 역경을 잘 이겨내느냐 그렇지 못하느냐 사람마다의 차이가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운동을 통해 근육을 키워내듯이 마음의 근육인 회복 탄력성도 체계적인 노력과 훈련을 통해 키워나갈 수 있다 합니다. 회복 탄력성은 자기조절 능력, 대인관계 능력, 긍정성 이 세 가지로 키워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긍정성입니다. 내 삶에서 일어나는 모든 사건들을 보다 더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내가 겪는 경험에 긍정적으로 이야기해 주어야 합니다. 불행한 사건이나 역경에 대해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우리는 불행하기도 하고 행복해지기도 합니다. 회복 탄력성을 높이기 위해 우리는 긍정적으로 이야기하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비관적인 사람과 낙관적인 사람은 똑같은 경험을 어떻게 받아들일까요? 긍정적인 성격의 소유자가 되기 위해 꾸준하고도 체계적인 노력을 통해 내 긍정성을 단련해야 합니다. 긍정적인 사람은 긍정적 정서가 뇌에 깊이 각인되어 습관이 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뇌는 가소성을 지니고 있기에 반복적인 훈련을 하면 반복적으로 변화하게 됩니다. 감사일기를 작성하는 것은 뇌의 긍정성을 높이는 데 많은 도움을 줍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불안과 공포감을 느낄 때 심장 박동수를 가장 이상적으로 유지시켜주는 긍정적인 정서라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운동입니다. 운동은 뇌 안의 혈액순환을 향상시킴으로써 스트레스를 감소시키고 사고 능력을 증진시키며 중독의 가능성을 크게 줄입니다. 미국 국립정신보건협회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운동은 스트레스 감소, 동기부여, 자아존중감의 증대, 대인관계 향상에 도움이 되며 세로토닌을 증가시켜 행복하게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두 번째 방법은 대인관계 능력입니다. 우리는 역경과 위기가 닥쳤을 때
회복 탄력성이 높은 사람들은 주위 사람들로부터 많은 도움을 받게 됩니다. 이는 그냥 운이 좋아서가 아닌 대인지능이 높은 사람들의 공통된 특징입니다. 주변 사람들과 따뜻한 정을 나누고 훈훈한 정서적 지원을 받는 사람일수록 내면이 강합니다.
역경과 고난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의 곁을 지켜주는 든든한 후원자가 있을 때 그 사람은 강한 회복 탄력성을 가지게 됩니다. 그럼 가족 탄력성은 어떨까요? 개인의 회복 탄력성을 높였다면 우리는 우리의 궁극적인 목표인 중독자 가족의 회복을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 이를 위해 우리는 신념체계, 조직 유형, 의사소통 방법을 변화시켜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가족 탄력성에서 우리는 중독을 하나의 도전으로 인식하고 중독을 극복할 수 있다는 믿음과 용기, 격려를 계속해서 북돋아 주어야 합니다. 또한 위기와 역경을 다루기 위해 가족의 구조를 재조직하는 능력도 필요합니다. 과거에 그랬기 때문에 너는 지금도 그렇게 해야 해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가족의 역할을 분담하고 변화를 주며 유연성을 갖추어야 합니다. 가족 간에 서로 협력하고 정서적 연대감을 쌓으며 중독자 가족에게 필요한 지원은 하되 얽매이지 않고 적절한 균형 상태를 유지하여야만 합니다. 또한 협력적인 의사소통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명확하게 자신의 의사를 전달하고 감정의 상태에 대해서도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이러한 역할을 수행하며 가족의 생활을 유지하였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가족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이제까지 해왔던 역할을 포기하고 알코올 중독자 스스로 자신이 처해 있는 모습과 상황을 잘 보고 깨달을 수 있도록 술로 인해 발생된 모든 문제들을 대신 해결해 주지 않고 놔두는 것입니다. 우리는 냉정한 사랑을 실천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인내하고 기다리는 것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인내의 시간에 나 자신을 돌보는 것도 필요합니다. 자녀들에게 중독이 대물림되지 않도록 예방하며 환자를 이해하기 위해 가족 여러분도 중독에 대해 함께 공부하셔야 합니다.